전성기였던 이천 년대 초반의 십 대 중반의 나이에 비해 뛰어난 춤과 실력으로 가요계 최정상급에 위치하면서 해외 진출하여 엄청난 인기를 얻고 대한민국 일 점 오 세대 해외 진출 개척에 서막을 연 인물이 있다. 해외 시장을 개척하는데 가장 큰 공헌을 한 인물 중 한 명이다. 한국 대중가요의 연습생 시스템을 본격적으로 자리잡게 만든 일 등 공신이기도 하고 제대로 된 해외 진출을 한 최초의 가수나 마찬가지이다. 맨 땅에 헤딩하는 식으로 해외 시장을 개척해서 K-팝을 일본에서 유행하게 만드는데 초석을 다진 가수이다. 그래서 일본 연예계 내에서도 보아는 대선배 대접을 받는다. 실제로 이 가수를 보고 가수의 길을 꿈꾸고 한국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일본인들도 많다. 선배 가수 김동률은 보아가 워낙 노래를 잘한다는 건 익히 들어 알고 있었지만 녹음하면서 정말 깜짝 놀래더 음정 박자가 너무나 정확해서 후보정이 별로 필요 없을 정도였습니다. 자신의 스타일을 고집하지 않고 프로듀서를 믿어주는 것도 인상적이었습니다. 가수 겸 보컬 트레이너 박선주는 이 가수의 중저음은 정말 세계 최고라고 말했다. 한국에서 듣기 힘든 대단한 음색을 지니고 있더군요. 음색은 튜닝이 되어 있는 것 마냥 독특하고 매력적이다. 마이클 잭슨, 비욘세 등 팝스타 안무가로 유명한 플라이 스타이아이즈 안무가로서 보아의 춤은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혁신인 것 같다. 어떠한 것도 십 분 만에 배워서 소화한다. 모든 사람들의 바디랭귀지를 읽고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탁월한 능력을 갖고 있다. 어떤 댄스의 수준에 있다고 말할 수 있는 정도를 넘어섰다. 빈 캔버스와 같은 존재라서 그 어떤 그림도 그려넣을 수 있다. 동시대 또래의 다른 어떤 가수보다 뛰어나다고 했고, 영화 스텝업 등 출연 미국 안무가 미샤 가브리엘은 아시아에 이런 가수가 있다는 것이 놀랍다. 춤을 자신의 것으로 소화하는 천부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다. 세계 최고 수준이다. 대한민국의 싱어송라이터이자 음악 프로듀서이며 아시아의 넘버원 걸 보아입니다.